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, 수학 일, 오십삼 번 문제. 세수의 대소관계는 양수의 거듭제곱은 a가 양수일 때는 a의 n분의 일 제곱, 이렇게 지수로 바꾸면 좀 더 친숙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겠죠? 오의 삼분의 일 제곱, 십의 사분의 일 제곱, 이십의 육분의 일 제곱으로 바꿀게요. 키를 잴 때 같은 높이에 세워두고 비교를 해야 되는 것처럼 이 친구들을 비교하려면 지수를 똑같이 통일해 놓고 비교를 해야 돼요. 자, 삼, 사, 육 공통분모를 하려면 십이가 좋겠네요. 오분의 오의 십이분의 네 제곱, 십의 십이분의 삼, 이십의 십이분의 이, 오의 네 제곱에 십이분의 일 제곱, 십의 세제곱에 십이분의 일 제곱. 이렇게 하면 지수를 전부 십이분의 일 제곱으로 바꿨어요. 자, 지수가 똑같으니까 밑이 클수록, 밑이 클수록 큰 숫자가 되겠죠? 밑을 비교해 볼게요. 오의 네 제곱은 육백이십오, 십의 세제곱은 천, 이십의 제곱은 사백. 전부 십이분의 일 승 이렇게 지수는 똑같이 만들어 놨으니까 밑이 클수록 큰 숫자가 될 거예요. 가장 큰 수는 천, 두 번째는 육백이십오, 세 번째는 사백. 그럼 대소관계는 네 제곱근 십이 제일 크고, 그리고 세제곱근 오, 육제곱근 이십이네요. 지수를 똑같이 만들고 밑을 비교하여라.